퇴원 축하합니다. 퇴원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람지의 퇴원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김치.
당신의 소원을 들어드립니다. 아침부터 짜증나게 뭐 이런 걸 보내. 아.
야, 쟤 안아람 아냐? 학교는 안 나오더니 살아는 있네.
헐, 이지혜 친구 안 알아?
그래, 맞다니까.
아람아. 짜잔. 나 또 왔지롱.
누구세요?
빨리 일어나. 태어나면 뭐 하고 싶어?
태어나면 학교를 가고 싶습니다.
학교 말고.
학교 말고 뭐?
나랑 떡볶이 먹으러 가자.
떡볶이? 매운 거 잘 못 먹잖아.
아니, 학교 앞에 있던 떡볶이.
그거 먹고 싶어?
응. 학교도 가고 싶어.
그래, 가자. 학교에서 뭐 하고 싶은데?
진짜? 학교에서? 남들.
야, 안아람, 학교 가야지. 일어나.
뭐야? 이 시간에 누구지? 지혜? 네가 어떻게 여기에?
잘 잤냐, 안아람?
너 진짜 지혜 맞아? 미지혜? 맞아?
응, 나야. 너 아직 잠 안 깼구나. 얼른 정신 차리고 나와. 10분 안에 안 나오면 나 그냥 간다.
아! 이거 진짜네. 지혜야, 너 어디 가면 안 돼. 여기서 꼭 기다려. 알겠지? 또 어디 간 줄 알았잖아. 지혜야, 어디 아픈 데는 없지?
그럼. 야, 나 하나도 안 아파. 걱정 마.
너무 보고 싶었어. 어디 가는 거 아니지? 내 옆에 있을 거지?
뭐라는 거야. 지각하겠다. 가자, 아람아.
미지혜, 같이 가자니까. 우리 오랜만에 같이 놀러 갈까? 나 너랑 하고 싶은 거 진짜 많아. 그거 다 하려면 엄청 바빠. 빨리 가자.
응, 그래, 가자.
아, 오케이. 아, 그러면 그래가지고 내가 막 그때 걔랑 이렇게 달려가는데, 야, 그래서 아까 진짜 웃기지 않았어? 아, 맞다, 맞다. 너 저번에 가고 싶다 했던 떡볶이집 우리 집 앞에 생겼다? 거기 지나갈 때마다 너 생각났는데 우리 거기도 갈까? 그래가지고 내가 막 그때 걔랑 이렇게 달려가는데 거기 진짜 너무 거야.
헐, 쟤 안아람 아니야?
야, 근데 쟤 저기서 혼자 뭐해?
아, 맞다, 맞다.
쟤 학교 다시 나온다는데 좀 이상하대.
저번에 가고 싶다 했던 떡볶이집 이거 우리 집 앞에 생겼다?
뭐야? 무서워. 가자.
나 너랑 진짜 가고 싶었는데.
아람아, 나왔어. 일어나. 학교 가야지. 아람아, 나왔어. 나 지혜야, 지혜. 학교 가야지. 빨리 나와. 아람아, 일어나. 안아람, 일어났어? 학교 가야지. 야, 안아람.
야, 미지! 야, 미지! 놀랐잖아. 너 늦잠 잤구나. 그런 거지?
우후, 우후, yeah. 에이, 너와 걸었던 그 골목에 지금은 낙엽이 쌓였지. 그땐 땀 흘리며 웃었는데 지금은 숨조차 차가워.
인상
염색.
사진 속 우린
잘 어울려.
야, 빨간색 잘 어울리는데?
진짜였는데
잘 어울려.
아, 빨간색으로 맞춰볼까?
시간은 무심하게
빨간색으로 맞춰.
어, 괜찮은데?
지나가네.
90년대 멋쟁이 스타일?
햇살보다 더 눈부셨던 너 왜 이렇게 선명한 건데.
살짝 얄쌍해 보이는데?
괜찮은데?
그날의 바람 그 웃음의 결 이젠 내 맘
이런 튄다, 튄다. 얘를 뭐 찍지?
V.
V. 오케이, 오케이.
어딘가에만 남아.
가자, 가자. <laughs>
아,
빨리.
여름은 널 다시 볼 수 있다면
하나, 둘, 셋.
아니야, 아직 아니야.
그땐 놓지 않을게.
아, 못생기게 나왔잖아.
놓칠 뻔했어. 놓칠
너도 나처럼
잘 나온 것 같은데?
뻔했어. 놓칠 뻔했어.
아람아 안녕? 벌써 보고 싶다. 나는 너를 처음 본 순간에 잊지 못해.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 같은 밥, 그리고 같은 약을 먹어야만 하는 지겨운 이 병원 생활이 조금은 재밌어질 것 같았거든. 네가 나한테 했던 말 기억나? 우리에게 앞으로 얼마나 좋은 일이 일어날지 기대되지 않냐고. 솔직히 지친 하루하루를 지내면서 너의 말이 멀게만 느껴졌어. 근데 오더라, 정말 네 말처럼. 기적처럼 우리는 잘 이겨내서 퇴원도 하고 잠시나마 정말 행복했어. 먼저 가서 미안해. 너 덕분에 어둠 속에서 조금씩 빛을 찾을 수 있었어. 그러니까 너무 울지 마. 나는 항상 네 곁에 있어. 우리가 그랬듯 앞으로의 좋은 일을 위해 다시 달려가, 아람아.
아, 맞아. 걔가 진짜 그랬잖아.
아람아!
죽은 지혜가 다시 돌아왔다. 나에게 그 이유는 중요하지 않았다. 그렇게 멈춰있던 나의 일상이 다시 시작되었다. 지혜야, 내가 잠시 너의 예쁜 모습을 잊었어. 여전히 매일 보고 싶을 거야. 나는 이제 다시 달려가 보려고. 안녕, 내 친구.
우후, 우후, yeah. 에이, 너와 걸었던 그 골목에 지금은 낙엽이 쌓였지. 그땐 땀 흘리며 웃었는데 지금은 숨조차 차가워. 사진 속 우리 진짜였는데 시간은 무심하게 지나가네. 햇살보다 더 눈부셨던 너 왜 이렇게 선명한 건데. 그날의 바람 그 웃음의 결 이젠 내 맘 어딘가에만 남아. 다음 여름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그땐 말할게. 그땐 놓지 않을게. 다음 여름이 오면 너도 나처럼 기억할까? 그늘 아래 마주 앉은 순간 햇살처럼 번지던 네 눈빛 다시 다시 올 수 있을까?